Ocean view. 좋다. 여기에 이제 제주도와 잘 어울리는 노래가 깔리겠지?
떠나요.
어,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아스팔트 담벼락보다는 맞나?
<laughs>
<laughs> 담아내기.
저희가 말이죠.
예.
아, 이게 화면이 안 보이니까.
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잘생겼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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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와, 대박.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여러분.
자, 오름에 와서.
자, 여러분.
자, 오름에 와서.
우린 이렇게 하면 돼.
팔은 요섭이가 제일 길지 않냐?
아, X자. 너랑 나랑은 X자.
아니, 이렇게야.
어.
자, 봐봐.
이렇게 X자 하고 이걸로 하고 너랑 나랑 이거 하고 너랑 나랑 이거 하고 뒤로 하트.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팔 길이는 상관이 없네. 음.
됐다, 됐다. 아, 야 이거. 아, 아, 야 이거.
야, 이 가운데 하트를 잘 가운데에다가 포커싱하는 게 중요할 거야.
이게 생각보다 부드러워.
그만 가자.
응.
됐다. 나와, 나와.
드론, 저 드론 그려.
아, 드론 온다, 드론 온다.
드론 보고 손 한번 흔들죠 뭐.
구해주세요. <laughs> 여기에요.
살려주세요.
에스오에스!
구해주세요.
살려줘!
에스오에스!
살려줘!
이러다 다 죽어. <laughs>
나 무서워!
일일구 좀 불러줘요! 데스카트. 아, 야, 즐거웠다. 야.
와, 진짜 한 이삼십 분 걸었네.
아, 야, 정말 즐거운 오름길이었다. 어.
야, 시간이 뚝딱 사라졌네, 뚝딱.
야, 정말.
뚝딱이.
응.
우리가 길을 잃는 줄 알았어. 응.
아, 오름 좋다 진짜.
어.
희망을 걸어 모두가 날 떨어 더 힘들 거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뭐 난 너를 믿어. 추운 겨울 가면 봄이.
올 거라고 당연하게 믿는 것처럼 우리 함께 했던 순간들 잊지 못할 너의 모습 이 자리에 남아있어. 내게 멈춰버린 시간 그 얼어붙은 날 깨워줘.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I'm still here, it's not the 끝이 보이지 않는 기다림 혼자가 익숙해진 이 자리 Where are you? 널 부르고 있어. 오직 너 말고 두 눈을 가린 어둠 속에 갇혀버린 맘이 Where are you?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지금 나에게 아, 어느새 이곳에 넌 불어온다. 지금 네가 불어온다. 내게로 따스한 바람 날 스칠 때 네가 걸어온다. 내게로 또 불어온다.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Still here, it's not the end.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